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큐렉소 15,000원에 20%입니다.
큐렉소 15,000원에 20%요.
지금, 예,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될 단계인지 궁금해서.
안 됩니다.
예, 안 돼요.
네. 추가 매수를 한다라는 개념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 앞으로 이제 추가 매수를 해도 될까 안 해도 될까 싶을 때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하락을 했다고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예,
하락이 끝나야 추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떨어지고 있는 중에는 해봤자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고 있는 도중에 우리가 빨래를 밖에다 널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비가 안 와야 빨래를 널어 볼까를 고민하겠죠, 그죠?
예, 예,
사실 비가 안 와도 널면은 아직 흐리니까 비가 또 올 수 있으니까 좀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빨래를 널기 좋을 때는 해가 화창할 때 널잖아요, 그죠? 그런 거랑 똑같아요.
예,
주가도 그런 이미지화를 자꾸 생각해가지고 개념을 잡아보시면은 주가가 지금 최근 며칠은 약간 올라온 것 같지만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세요. 우리 그림 감상하듯이 이걸 그냥 우리 동양화 같은 거 본다 생각하고 한번 보세요. 그럼 주가가 산처럼 올라갔다가 지금 산처럼 내려가고 있잖아요. 산 내리막길처럼, 그죠?
예, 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 우리가 추가 매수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laughs> 없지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차트를 한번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미지를 생각 한번 해보시면 추가 매수할까요? 라는 것을 그냥 가만히 생각해보면 빨래를 지금 밖에 널까요? 라는 질문인 건데 아직 비가 오고 있는데요 느낌이고 비가 오다가 아직 약간은 그치는 것 같지만 아직까지 구름 꼈는데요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한 건 상승이잖아요.
예, 예,
올라오지 않았는데 시청자님은 요 최근 요 한 이틀 저 올라오는 거 딱 보니까 어때요? 비가 오다가 지금 잠깐 멈춘 것 같은데 지금 빨래 널어버릴까? 이런 느낌인 거거든요. 비가 오다 보면 잠깐 멈추기도 하긴 하지요.
예.
하지만 흐리면은 굳이 우리가 빨래 넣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서두를 이유가 없다는 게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어차피 비 오고 있는 중이고, 아니 근데 너무 오랫동안 빠졌어요. 이 말은 그냥 이런 거예요. 장마철에 들어가신 거예요.
음,
장마철 말고 아까 가을비 내릴 때 들어갔으면 봄비 내릴 때 들어갔으면 그렇게까지 오래 안 기다렸을 거 아닙니까? 근데 장마철 때 들어갔으니까 당연히 주가가 이렇게 쭉쭉 빠지는 걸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어쨌든 좋은 타이밍에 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지금 이제 어쨌든 많이 빠지긴 많이 빠졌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 자리에서 바닥만 좀 잡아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많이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이 회사가 적자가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적자가 나니까 여기가 많이 빠진 거지 더 내려갈지는 아직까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돈을 못 벌기 시작했으니까 사람들이 6,000원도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면 5,000원이 되는 거고 5,000원도 비싸다 생각하면 4,000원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러니 이거는 적자가 나고 있어서 만약에 돈을 계속 잘 버는데 이 자리까지 왔으면 싼 게 맞아요. 근데 돈을 못 벌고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이건 싼지 안 싼지 아직까지 불분명하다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기다려보시는 게 맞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한 5,000원까지 마음 열어놓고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거래량이 좀 나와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무도 관심이 없는 종목인데 거래가 생겼다는 것은 뭔가 관심이 생겼다는 거겠죠?
그러면 거래가 있다라는 것은 사는 사람도 등장을 하고 파는 사람도 많다라는 건데 사는 사람이 등장했다는 것 자체가 누가 많이 사네?
예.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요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등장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조금 관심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지만 지금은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럼 이제 해가 뜬다라는 개념은 도대체 뭘까라고 하면은 여기서 주가가 내려가는 그림이 아니라 옆으로 가는 그림이라도 나와야 돼요. 올라가는 그림이든. 그러니까 아예 방향이 내려가든 옆으로 가든 이렇게 올라가든 옆으로 가든 뭔가 방향의 전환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계속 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이거는 손댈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옆으로 가는 그림이나 올라가는 그림을 보려면 수개월이 걸리겠죠. 캔들 하나 가지고는 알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개 캔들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옆으로 가거나 위로 올라가는 그림을 우리가 적어도 확인하려면 지금 오늘날로부터도 한 6개월에서 한 7개월은 기다려봐야 이제 그나마 그 캔들이 모여서 뭐 어떤 방향을 만들고 있구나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엄청 오래 걸리겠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다음번에 올라왔다가 빠지는 이런 종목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번에 경험했던 걸 그대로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추가 매수 없이 그냥 홀딩하고 가시다가 5,000원을 기점으로 바닥 잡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5,000원대 아까 말한 것처럼 좀 버티면서 한 3개월 내지 6개월 정도 지나가면 그때 다시 한번 전화 주세요.
예, 잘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